우리 보좌 앞에 모였네.
9월 2일 아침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함께 주를 찬양하며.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78편 40절에서 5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78편 40절에서 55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성경은 구약 860쪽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귀한 발걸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고 간구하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기도의 응답이 있는 복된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 아삽의 마스길, 즉 교훈의 시를 함께 묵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시간을 통해서 지금까지 두 가지의 큰 교훈을 얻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자라는 것이었죠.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그 은혜를 기억하자라는 것이었습니다. 더불어 우리의 인생의 실상이었습니다. 즉 바람과 같은 존재라는 것이지요. 하나님 앞에서 무엇보다도 바람과 같은 허무한 존재가 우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기에 저와 여러분에게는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음을 깨닫는 영적 지혜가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참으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갑니다. 구원의 은혜 위에 든든히 서서 매일매일 주어지는 은혜 가운데 살아갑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께서 매일 주신 만나와 메추라기로 정말 살아갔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 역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매일매일의 일용할 양식과 은혜를 통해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세상 가운데 살아가다 보면 세상의 원리에 이끌려 살아가는 와중에 어느새 그 은혜를 잊어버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은혜를 잊어버리면 그 자리에 다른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돈이 될 수도 있고 물질이 될 수도 있고 내 실력이 될 수도 있고 그것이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으로써 결국에는 우리가 하나님보다 그것들을 더 의지하게 되는 결국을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하나님께 끊임없이 반항해서 하나님을 슬프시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슬프신 이유는 그 누구보다도, 그 어떤 민족보다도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민족이, 그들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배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슬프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오늘 41절 말씀을 보시지요. 그들이 돌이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하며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노엽게 하였도다. 아멘. 여기서 그들이 돌이켜라는 말을 바꿔 얘기한다라면 그들이 끊임없이 배반했다라는 것입니다. 배신하고 또 배신하고 또 배신해서 하나님을 거듭거듭 시험했다라는 것이죠. 그럼으로써 끝내는 하나님을 노엽게 하였다라고 오늘 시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인간이 얄팍하고 변덕스러운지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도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도 우리는 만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이스라엘의 반복된 반역에 깊이 슬퍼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고스란히 느끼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처럼 이스라엘이 반복해서 반역함으로써 하나님을 슬프시게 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꿔 얘기한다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어떤 민족보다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살았으면서도 그 하나님을 배신하고 또 배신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었을까요? 그 이유가 바로 이어지는 42절 말씀에 있습니다. 우리 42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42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대적에게서 그들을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아니하였도다. 아멘. 그 이유는 아주 간단했습니다. 그 이유인즉 하나님의 권능의 손을 기억하지 않았고 심지어 구원하신 날도 기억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바꿔 얘기한다면 그들이 기억 상실증에 걸렸기 때문이죠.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를 잊어버린 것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망각하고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잊는다면 저와 여러분 역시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그 하나님께 구원받았을 때 그 감격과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베풀어 주셨을 때 그 감격을 내가 잊어버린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잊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않으려면 우리가 끊임없이 계속 계속 그 은혜와 사랑을 되새겨야 합니다.
우리가 은혜와 사랑을 되새기면 하나님을 깊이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때 어려울 때 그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때문에 내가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구나. 내가 정말 죽을 처지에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건져주셔서 지금 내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구나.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라고 고백하는 사람이라면 필경 또한 이렇게 고백하겠지요. 나는 하나님 도우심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겠구나 라고 말이죠. 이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어떤 처지에 있든, 내가 강하든 약하든, 건강하든 건강하지 않든, 부유하든 부유하지 않든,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의 결과임을 고백한다라면 끝에는 우리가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나에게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가 없구나. 하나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구나. 이 고백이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되새겨지고 또 되새겨져야 합니다. 그래야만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은혜의 사랑을 잊지 않고 기억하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우리도 하나님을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분만을 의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쭉 읽어가다 보면 특별히 오늘 시인은 이스라엘이 애굽에서 구원받을 때 하나님의 행하신 일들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조상들을 통해서 들어서 정말 어떻게 보면 듣고 들어서 이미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들에게 전혀 새로운 내용이 아닙니다. 그런데 다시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것은 기억하고 되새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내시기 위해 애굽 땅에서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하나하나 되짚어보라는 것이죠. 10가지 재앙을 되새기면 하나님의 큰 권능과 아울러 이스라엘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이스라엘 10가지 재앙을 바꿔 얘기한다라면 그 10가지 재앙은 애굽이 그 당시 섬기던 우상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꿔 얘기한다라면 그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애굽이 섬기는 그 10가지 우상들이 하나님이 보시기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들을 능력으로 보여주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직 하나님만이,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의 참된 인도자가 되어줄 수 있고 도움이 되어줄 수 있다는 것을 그들에게 시각적으로 보여준 것이 바로 10가지 재앙입니다. 그 10가지 모든 하나하나 하나가 바로 그 당시에 애굽이 섬기던 우상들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큰 권능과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그 애굽에서 그 모진 시간들 속에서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뭔가 대단한 것이 있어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시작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내가 뭔가 특별해서 뭔가 대단해서 하나님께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받지 않았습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셨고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지금도 그 사랑으로 우리를 돌봐주고 계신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 되돌아보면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없는 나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나를 부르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크신 사랑으로 나를 덮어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늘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때문에 오늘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것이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참으로 측량할 수 없을 만큼 크고 놀랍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측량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일까요? 우리가 조금 전 불렀던 찬송가 304장 그 크신 하나님의 사랑, 특별히 3절 가사를 가만히 음미해보면 그 사랑을 우리가 아주 조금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지요. 하늘을 두루마리 삼고 바다를 먹물 삼아도 한없는 하나님의 사랑 다 기록할 수 없겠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 그 어찌 다 쓸까? 저 하늘 높이 쌓아도 채우지 못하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은 측량 다 못하며 영원히 변치 않는 사랑 성도여 찬양하세. 아멘. 마치 우리가 우리 부모님들의 그 하나님 크신 사랑과 그 은혜를 어떻게 다 측량하며 어떻게 다 갚을 수 있겠습니까? 그거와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그처럼 우리에게 크신 사랑으로 오늘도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 특별히 우리 이 찬양을 듣고 부르고 고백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보는 것은 어떠겠습니까? 그럼으로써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과 은혜로 가득가득 채우시고 그분을 기억하고 날마다 정말 하나님, 오늘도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렇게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특별히 시편을 묵상하고 묵상하면서 저희들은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바람과 같은 존재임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저희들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모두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임을 깨닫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그 사랑과 그 은혜가 없다라면 어찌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그 크신 은혜와 사랑을 깊이 되뇌이고 또 되뇌이고 또 기억함을 통해서 정말 세상 가운데 살아가지만 세상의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해주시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오직 주님만을 의지하며 오직 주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사랑입니다 라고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복된 삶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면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사귐과 임재와 다스리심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그 크신 사랑임을 고백하며 오늘도 그 사랑 가운데 살아가길 고백하고 결단하는 우리 귀한 성도들의 삶과 그들의 가정과 일터와 사업장 위에, 그리고 사랑하는 자녀들 위에, 그리고 이 새벽에도 간절히 기도하는 그 기도 제목 하나하나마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함께 할 줄 믿습니다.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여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